안녕하세요. 제임스 류입니다. 저절로 문법 시간입니다. Take와 get입니다. 이 둘은 서로 가지다란 비슷한 말이 아니고 서로 반대입니다. 알파벳 비밀이 큰 소리로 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Take, T, 지점에 준비된, A, 존재를, K, 향하도록, E, 하게 하라, get, G, 가깝든 멀든 원하는 대로 선별을, E, 해내서 T, 지점에 가져다 놓아라. Take는 준비된 것을 가지면 어디론가 가고 get은 가지면 가져다 놓습니다. 알파벳 비밀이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고유의 알파벳 비밀이 두 단어의 모든 의미이자 문법, 어법의 전부입니다. Take는 알파벳 비밀이 말하는 것과 다른 준비해 놓을 수 없는 것은 목적어 자리인 옆에 올 수가 없습니다. 알파벳 외침대로 준비된 것은 무엇이든 올 수 있습니다. 볼까요? Take 플러스 진행. 진행형은 올 수가 없어요. 진행 중이라 결과가 아직 안 나와서 준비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과거 분사 take 옆에는 못 옵니다. 과거기 때문에 준비할 수 없어 옆에 올 수 없습니다. to부정사, to부정사도 미래이기 때문에 준비할 수 없어 옆에 올 수 없습니다. Take는 준비된 것을 가지면 어디론가 갑니다. K 때문에 그렇죠. K 다음에 E 향하게 해라. Take off, off가 O 연결된 F 부분을 F 분리하는 것, 그래서 떨어짐입니다. 그래서 take off는 준비된 떨어짐을 가지는 거예요. 활주로에 있다는 자체가 모든 준비를 끝마쳤다는 뜻이죠. 그래서 준비된 떨어짐을 가지다 해서 이륙하다입니다. 숙어가 아니죠. Take up, up은 U 담은 것의 P 표시입니다. 당긴 표시는 많이 담을 수도 있고 조금 담을 수도 있고 담는 사람 마음이죠. 해당 행위의 상대적 최대치입니다. Take up은 가지는 행위를 지속하다, 계속하다. Get 옆에는 알파벳 외침대로 원하는 것이면 무엇이든 올 수 있고 그것을 가져다 놓습니다. 그래서 get 옆에는 진행형이든 과거분사든 to부정사든 원하는 대로 올 수 있습니다. Get off, 선별한 off 떨어짐을 가지다. 가지는 순간 떨어집니다. 그래서 내리다가 됩니다. Get up, 선별한 원하는 행위를 하다. Get up은 선별한 원하는 행위라 따라잡다, 가서 가지다, 일어나다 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아무리 많은 숙어가 나와도 계속 같은 의미라 두 개씩만 예를 들었지만 아무리 많은 관용표현, 이어동사, 군동사, 숙어 모두 take와 get의 하나뿐인 의미와 채 스무 개도 안 되는 전치사 부사들의 하나뿐인 알파벳 의미가 각각 결합한 것입니다. 결론은 어법과 문법이 나오는 주요 단어들의 알파벳 의미만 알면 모든 문법을 저절로 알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